최근 중국 자본이 미국의 경제 중심 뉴욕 맨해튼에 위치한 월도프 아스토리아 호텔을 매입했죠.
네, 뉴욕을 상징하는 이 호텔이 중국 자본에 넘어가면서 경제 대국 미국의 자존심은 상할 수밖에 없습니다. 워싱턴 김범현 특파원입니다.
1980년대 엔고를 앞세운 일본 자본은 뉴욕 한복판의 록펠러 센터 등 미국 부동산을 대거 사들였고 일본 침공이라는 말까지 회자됐습니다. 그러나 부동산 거품이 꺼지면서 일본 자본의 미국 본토 진출은 실패로 끝났고 30년이 지난 지금 중국 자본이 도전장을 내고 있습니다. 작년에 중국 소호차이나가 뉴욕 맨하튼의 제너럴 모터스 빌딩 지분 40%를 사들였고 푸싱그룹은 JP모건 본사로 쓰인 월스트리트의 원체이스 맨해튼 플라자를 매입했습니다. 그리고 지난 6일 중국 안방보험그룹이 미국 호텔 거래 사상 최고가인 19억 5천만 달러, 우리 돈 2조 800억 원의 뉴욕의 랜드마크인 월도프 아스토리아 호텔 매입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121년 역사의 이 호텔은 세계 각국 정상과 유명 인사들이 애용하는 숙소로 미국의 자존심이기도 합니다. 이뿐이 아닙니다. 미국의 경제 전문지 포브스는 중국의 미국 부동산 투자액이 올해만 1,780억 달러, 우리 돈 190조 원을 넘어설 것으로 추산했습니다. 미국으로서는 G2로 발돋움한 중국의 공격적인 자본 진출이 달가울 리 없습니다. 무엇보다 미국의 국가안보 및 기밀과 직결된 주요 기업에 눈독을 들일 수 있다는 점에 신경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부동산을 넘어 정보통신 등 이른바 기간산업까지 진출을 시도한다면 미국으로서는 자본의 흐름을 통제하는 행동에 나설 수도 있다는 게 워싱턴 소식통의 설명입니다. 여기에 중국이 아시아 인프라 투자은행 설립을 주도하며 미국의 금융 질서에 도전장을 낸 상황이어서 중국 자본에 대한 미국 내 거부감은 더욱 커질 전망입니다. 워싱턴에서 뉴스와이 김범현입니다.
최근 미국 뉴욕의 최고급 호텔이 중국 자본의 수중으로 넘어갔습니다.
네, 이제는 전 세계 부동산 가운데 차이나 머니가 미치지 않은 곳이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인데요. 중국 큰손들의 부동산 쇼핑 실태, 베이징 이봉석 특파원이 취재했습니다.
베이징 중심가에 위치한 중국 대형 보험회사인 안방보험그룹 본사의 모습입니다. 덩샤오핑의 손녀 사위가 회장으로 있는 이 보험사는 최근 미국 뉴욕의 최고급 호텔인 월도프 아스토리아 호텔을 사들여 세계를 놀라게 했습니다.
希尔顿全球控股有限公司昨天宣布，已和中国安邦保险集团股份有限公司达成了协议，后者同意以19.5亿美元收购希尔顿旗下的纽约华尔道夫酒店。
미국의 역사가 녹아있는 건물이 중국 기업의 손에 넘어가면서 차이나머니의 세계 부동산 쇼핑도 다시금 주목받았습니다.
중국 자본은 미국은 물론이고 유럽과 동남아 등지의 부동산까지 빨아들여 세계 부동산 시장의 블랙홀로 통할 정도입니다. 중국인 갑부에게 넘어간 프랑스 포도밭도 상당수입니다. 중국의 작년 해외 부동산 투자액은 80억 달러로 재작년보다 4배 늘어났습니다. 올해도 대폭 증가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일각에서는 중국이 한 세기 전 일본의 전철을 밟고 있다는 우려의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 같은 현상은 중국 내 넘쳐나는 달러와 부동산 침체, 중국인 해외 여행객의 증가 때문입니다. 중국 개인들은 여기에 안정된 수익과 자녀의 해외 유학 등 한층 복합적인 이유로 해외 부동산 구매에 나서고 있습니다. 앞으로 발생할지 모르는 유사 상황 또는 환경 오염 때문에 도피 목적으로 사들이는 중국인도 상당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베이징에서 뉴스와이 이봉성입니다.
중국 기업의 이러한 경향은 우리에게도 예외가 아닙니다. 이제는 우리 기업들의 시장을 잠식하는가 하면 경영난에 빠진 우리 기업들을 모조리 사들이고 있습니다.
네, 뭔가 특단의 대책이 있어야 하지 않을까 하는 우려가 높습니다. 김종수 기자입니다.
계열 저축은행 부실로 해결책을 고민해온 골든브릿지사. 결국 중국 자본 유치를 추진 중입니다. 그간 싼 임금으로 우리 기업들의 생산 기지이자 수입원 노릇을 해온 중국이 이젠 세계 최고의 성장세와 세계 최대 외환 보유고를 바탕으로 한국 기업을 말 그대로 쓸어 담을 기세입니다. 실제로 새 주인을 찾는 기업이 나오면 어김없이 중국 기업들이 핵심 후보입니다. 지난주 인수 의향서 접수를 마친 팬택. 매각을 앞둔 핵심 전선업체 대한전선 인수전에는 이름은 밝혀지지 않았지만 중국 기업들이 뛰어든 것은 확인되고 있습니다. 동부그룹 구조조정의 하나인 동부하이텍 매각에도 중국 최대 반도체 수탁 가공업체 SMIC가 유력 후보입니다. 하나같이 기술이 뒤진 중국 업체들이 탐내는 기술기업들인데 문제는 과연 이들의 의도가 무엇이냐는 점입니다. 과거 쌍용 자동차나 LCD 업체 하이디스처럼 기술만 빼먹은 뒤 내팽개쳐 나중에 더 큰 문제를 만들 가능성이 다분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기술 수준을 높인 중국 업체들은 한국의 위협이 되고 있습니다. 스마트폰 시장에서 삼성과 LG를 위협하는 샤오미, 레노버, 화웨이가 대표 사례. 조선산업 역시 낮은 기술에도 싼 값을 무기로 수주량을 비롯한 모든 양적 지표에서 이미 역전했습니다. 가공할 속도로 한국을 추격하는 중국. 이러다 한국 경제가 놀러오는 요우커만 바라봐야 하는 상황이 될 수 있다는 우려를 농담이나 과장으로만 받아들일 수 없는 이유입니다. 뉴스Y 김종수입니다.